뭐라겠어? 서연아 어떻게 생각해? 아, 뭔 것 같아.
네, 저 할게요.
너네 답지 내가. 내가 답지를 안 걸었더라? 오, 열심히 하네, 선생님.
네?
카메라가 너무 흐릿해. 이 열정 걸로 살다 보면은 저는 언젠가 꼭 성공하리라 믿습니다. 근데 진짜 개 힘들긴 하네요. 여덟 시 사십삼 분입니다. 일단 하루에 그러니까 이제 한 여덟, 아홉 시간은 풀수업이다. 걱정도 되고요. 가장 또 걱정되는 건 좀 목 상태? 하루 종일 말을 하다 보니까 진짜 진심으로 목이 나갈 것 같거든요. 잘 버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수업 준비랑 자료 정리, 자료 준비를 해놨습니다. 제가 만든 워크북인데 너무 귀엽죠? 피곤해가지고 쌍꺼풀 두꺼워진 거 봐. 어, 들어와, 들어와. 아, 아침에 이렇게 만나게 됐네. 그치? 졸리지? 일단 출석 부를게요. 현진이, 가은이, 예나. 이 남자아이들이 안 왔네. 단어 외우고 있으세요, 일단. 지금 아침 열 시에 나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잖아. 선생님도 아침 오랜만에 나오려니까 되게 힘든데 멘탈을, 정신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해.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 왜 안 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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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삼 강부터 갈게요. 열 시 반까지 볼게요. 열 시 반까지. 스스로 채점해서 점수 크게 써서 단톡에 올려요. 정윤이 백이십! 오! 재민아 몇 점이야?
저 좀
몇 점인데? 우리 이십 페이지로 갈게요.
Recording in progress.
Whenever 하면은 무슨 뜻? 언제든지잖아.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이 자신들이 원하는 거 무엇이든지, 자신들이 원하는 거 언제든지 단순히 살 수는 없다. 본론에서는 이 점 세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십 달러, 한 오만 원씩 넣어주신다고 했었어요. 맥스는 자주 빚을 진다? 아니야. 맥스 굉장히 성숙한 우리 맥스라고. 뭐야, 현진아? 예나야. 첫 번째 빈칸 뭔 거 같아?
어, overdraft.
오! 자, 점수 불러주세요. 오플. 온라인은 지금 단톡에 보내주시면 돼요. 나연아 몇 점이에요? 어디서 틀렸어?
그 일 번.
그래? 그치, 너무 귀엽지? 내가 만든 거야. <laughs>
하기로 결정했는지.
오, 너무 잘했지? 지훈이가 또 되게 잘한 게 이 수식하는 애들을 그 이유들 앞에 넣어서 해석을 해줬죠. 이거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활동이에요. 열심히 하셔야 되고 이거 하면 독해력 진짜 많이 늘어. 아, 너네 제목 문제가 진짜 고등학교 갈수록 많이 어렵고 추상적이게 나와요. 이거 원래 제목이 The Middle School Boy with a Bank Account인데 이거 새 제목으로 우리가 만들어보는 거야. 승기야, 왜 이렇게 싫어해? <laughs> 승기야, 한번 제목 만들어보자요. 눈 똑바로 뜨고 보시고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느끼란 말이에요. 알겠어요? 구조화 시킬 수 있어, 내 뇌 속에. 정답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져요, 독해 문제는. 한 십 분 쉴게요. 오십오 분에 시작할게. 응? 잘 모르겠어? 문제풀이책 화면 들어서 보여주세요. 모르겠는 거 있으면 제발 질문해주세요. 질문을 하는 자는 질문 안 하는 자를 절대 따라갈 수 없다고 내가 얘기했었지. 일단 우리 다 문장 성분 한번 분석해보자. 명사적인 거 알겠어? 이거 보여야 돼? 이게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이건 무조건 기억해야 돼. 아, 그냥 너네 뇌에 이렇게 세뇌를 시켜도 돼요. <laughs> 시제예요, 시제. 중요합니다. 별표 쳐주세요. 자, 이거 우리 같이 판단해보자. 일 번에 본동사가 뭐야, 승기야? 아?
아, 아 진짜
주절의 동사. 어. 아, 어필이잖아. 맞추면 내가 귤 줄게. 누가 맞췄어?
참.
야. 자, 우리 listening 너네가 유형 다 잘 풀어온 것 같은데 이제 네 번째 유형으로 가볼 시간이에요. 이십이 페이지로 갈게요. 야, 얘들아, 사실 listening은 원래 틀리면 안 돼. 뒤에 너네가 틀릴 수 있는 게 없어져.
사 강.
온라인 틀려요?
그림의 내용 일치 여부. What are you looking at, honey?
Aunt Mary sent me a picture.
이렇게 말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거야, 그림에. 알았지?
<laughs> 그래서 그림. 자, 이 유형은 절대 틀리면 안 되고 진짜 가장 쉬워, listening에서. 그러니까 너네 이십삼 페이지 숙제인데 다 맞아 오리라고 기대할게요. 집중력 문제야, 집중력 문제 틀리면. 다, 다 listening이 길어. 문제에서 요구하는 그 핵심을 나올 것 같을 때 쫑긋 할 줄 아는 그 센스가 필요한 거야. 정답을 체크하고 그냥 뒤에 reading을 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다 하는 거야. 토끼귀를 쫑긋 할 줄 아는 그 포인트를 잡는 걸 계속 연습을 하는 거거든. 고생 많았어, 얘들아. 집 가서 밥 먹어. 야, 온라인. 이해나 박나연 빼고 나갈.
네.
어, 나머지 숙제는 너무 잘해왔어. 단어도 잘해오고.
안녕하세요.
안녕. 하, 드디어 일 교시가 끝났다. 본 단어랑 뭐 reading 시험 점수를 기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숙제 상태. 비고란에는 숙제가 부족한 거, 아니면 좋은 거, 그리고 뭐 선생님의 한마디. 선생님 최선을 다해 열심히 재미있게 수업해볼게요. 같이 힘내서 화이팅하고 중삼 준비 제대로 해보자. 이걸 애들한테 다 붙여줬어요. 좀 화이팅 해보자는 의미로. 먹는데 오래 걸리긴 해요. 그래도 저는 한 명 한 명 좀 달아주는 편이에요. 이거를 꼼꼼하게 적어야지 문자로 나갈 때 관리를 제대로 받고 있다고 느끼시더라고요. 이제 한 시야. 아, 진짜 죽을 맛이다. 아, 아, 이거 진짜 어떡하니. 아. 뭐야, 들어와! 왜 안 들어와? 안녕. 지금, 그러니까 너가 저번에도 늦게 제출하고 오늘도 늦게 제출해서 내가 하는 말이야. 그리고 너
아, 그 밑, 옆, 오른쪽 박스에 해가지고,
내가 너한테 문자도 보냈어. 그날 열두 시 넘었는데 이렇게 보냈는데 너 씹더라고.
아, 그래?
여섯 시 오세요. 재민아, 우리 다음에는 맨정신으로 좀 옵시다. 오케이? 화이팅! 어? <laughs> 아니, 너무 근데 아침아. 어? 저, 아, 오레오요. 마지막 교시니까 좀만 힘내자. 음.
아까 센스 supplement supplement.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알았어. 야, 앞으로도 이렇게 잘해와, 너네. level up 해야지. 안녕. 온라인도 아주 잘했어. 다음에 웬만해서 대면으로 오자. 야, 문 좀 닫아줘! 하루가 너무 길어. 아, 나 죽을 것 같아. 와, 미치겠다. 제 시험을 보러 아이들이 하나 둘 들어옵니다. 카메라 켜세요. 안녕. 눈을 가리세요.
보여요? 네, 저 방에 전등이 나가가지고.
음. 오늘은 내가 인심 써서 삼, 사만 볼 테니까 심각한 진지한 S.
십이.
잘하네, 채원이. 처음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다음에는 더 잘 봐보자. 기본 코멘트고, 그리고 부모님들이 보시기 때문에 특강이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고 뭐가 추가가 되는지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하는 거를 부모님들이 되게 또 좋아하시기 때문에 저는 문자는 되게 신경 써서 보내는 편인 것 같아요. 그거를 못 찾으면 어째! 빨리 찾아봐.
음,
경찬아, 너 숙제 밀린 거 다 제출했었나? 그러니까 일단 오늘은 문법 서술형 그 한 페이지만 풀고 사진 찍고 보내고 나가자, 오케이? 너 선생님이랑 약속한 거다. 똑바로 해야 돼.
네,
선생님이 봐주는 대신에 다시는 이렇게 잃어버려서 못하는 이렇게 해주세요.
네.
예, 재민이 고생했어요. 하, 경찬아, 그리고 너는 숙제를 너무 늦게 내. 다음에는 꼭 미리 미리 그 작업을 해주세요. 수업 전에. 알았지?
네.
그리고 수업 늦지 않게 들어와.
금요일 날은 갈게요.
그래, 제발 얼굴 좀 보자.
그러실 필요 없는데.
뭘 그러실 필요가 없어. 내가 너 선생님인데 너 얼굴을 볼 필요가 있지. 아, 내가 너를 파악할 때까지는 너가 좀 현장으로 나와줘야겠어.
저희 파악하시면 온라인으로 못 돌리실 텐데.
응. <laughs> 야, 너가 너 자신을 그렇게 잘 알면 오프라인으로 나와야지. 영어 늘려고 다니는 거지. 안 그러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 지금 학원 다니는 의미가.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선생님이 너를 좀, 너의 영어 실력을 쭉쭉 늘려주실게. <laughs> 현장으로 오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머리 좀 봐. 아, 진짜 생각보다 너무 힘드네요. 마지막 교시가 진짜 미칠 것 같아요. 똑같은 수업을 세 번 하는데 세 시간씩 하다 보니까 이게 진짜, 아, 내일도 여덟 시간 수업이거든요? 눈물 나요. <laughs> 내 인생 이렇게 일해본 적이 없는데. 젊어서 고생해야지, 그쵸? 그래야 나중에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 좋은 직업이긴 하지만 쉬운 직업은 아니다. 세상에 쉬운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저보다 훨씬 많이 근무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정말 우리 일하시는 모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laughs> 존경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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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속으로 외치시고 또 힘내시고 같이 달려가 봅시다. 화이팅! <laughs>